LA 한인회 선관위원들이 활동비 명목으로 19,000여 달러를 가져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이에 대해서 공금 이용은 아니라고 반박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소식 정현호 기자입니다.
LA 한인회가 선관위의 공금 남용 의혹을 제기하며 선거 비용으로 쓰고 남은 7만 5천여 달러를 한인회로 가져간 데 대해 한인회 선관위는 1일 통보도 없이 잔액을 이체하고 언론에 관련 서류를 공개한 한인회의 경찰 고발을 검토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홍보관련해서 다 뺐습니다 이거야. 그렇지만 저희로서는 아주 아주 깨끗이
엄익청 선관위원장은 공금 남용 사실은 없다며 회의 한 번마다 활동비 100달러를 선관위원들에게 지급하기로 했고 이에 따라 9명의 선관위원들에게 월 700달러씩 지난 3개월 동안 한 사람에 약 2,100달러가 지급돼 선관위원들에게 지출된 수고료 총액은 19,000여 달러라고 밝혔습니다. 선관위 측은 가스값도 비싼데 시간을 내 모임에 참석하는 위원들은 당연히 수고비를 받아야 하는 것 아니냐며 전에는 선관위원들이 활동비 없이 봉사했을지 몰라도 앞으로는 그렇게 하지 않기 위해 이번에 선례를 만들었다고 주장했습니다.
한 번 회의 시 우리가 가스비 기타 모든 것에서 100불씩 지급하자고 우리.
출처가 불분명한 현금 인출도 선관위원 수고료와 회식비로 지출됐다며 다른 명목의 지출은 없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서 LA 한인회 김옥래 사무총장은 한인회 이사들도 다 무보수로 봉사하는데 선관위원들이 무슨 자격으로 미팅 때마다 100달러씩을 가져가나 말도 되지 않는 발상이라고 반박했습니다.
어느 이사는 저 땡볕에서 푸드 뱅크 논아준다고 같은 한인회 이사로서 돈 한 푼 안 받고 봉사하고 있는데 어느 위원들은 선관위원이라고 그래서 한 번 나오는데 100불씩 받아가고 그래서 되겠습니까?
한인회는 선관위가 관리하던 선거비용 잔액을 가져간 데 대해 선관위는 별도의 비영리 단체가 아니기에 계좌를 개설할 수가 없어 한인회 계열로 계좌를 개설해 이용토록 했기 때문에 한인회가 선거비용 잔액을 이체한 것은 하자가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한인회장 선거 말미에 공금 사용을 둘러싼 한인회와 선관위 간의 갈등이 드러나자 주인 없는 돈인 공금의 불투명한 집행은 한인단체들의 해묵은 병폐라며 고개를 젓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KTN 뉴스 정현호입니다.